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TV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여름 휴가 중인데요. 방송을 안 찍을래 안 찍을 수가 없겠네요. 오늘도 테슬라가 3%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240불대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테슬라 어디까지 하락할까요? 오늘 같이 이 점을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인디아가 불확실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것도 제 뇌피셜이긴 하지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3대 지수 현황 먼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술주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나스닥이 더 많이 떨어졌어요. 다우도 하락을 하긴 했지만 최근에 유가가 잘 오르고 있죠. 유가와 관련된, 그러니까 에너지 관련된 업종들은 오르면서 다우지수는 나스닥보다 선방한 하루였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의 하락은요, 내일 우리 시간 저녁 9시에 있을 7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 발표에 따라서 어느 정도 미리 매도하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일에 3대 신용평가사 중에 하나인 무디스가 미국 중소형 은행들의 신용등급을 강등하기도 했는데요. 이 여파가 오늘까지 작용한 것으로도 판단이 되는데, 더 크게 작용하는 부분은 역시 CPI 지수 예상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8월에 이번 달에 발표될 CPI는 전월이었던 7월 CPI 지수가 되겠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3.3% 상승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월이었던 6월 CPI 지수, 6월 CPI 상승률이 3%였는데 이것보다 올라가는 수준이에요. 즉 작년 6월에, 그러니까 2022년 6월에 9%대 높은 CPI 지수를 찍고 쭉 내려와서 3%까지 CPI 상승률이 내려왔는데요. 이 상승률이 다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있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주가가 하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를 우려한 투자자들이 미리 선매도에 나선 것으로 판단이 들어요. 또 하나의 부담스러운 점은 역시 근원 CPI 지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원 PCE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상승률이 4%대를 보이고 있는데요. 여전히 연준의 목표치인 2%대와는 괴리가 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유가도 9개월 내 최고치를 보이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임금 상승률 역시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연준의 향후 긴축 정책, 금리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하지만 자, 아직까지는 시장 참가자들은 다음 달 FOMC 회의인 9월 20일 FOMC 회의에서 연준의 금리 동결 가능성을 아직 86.5%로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은 전반적으로 좌우가 나뉜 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왼쪽 상단에는 기술주의 나스닥 위주의 주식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 하단에는 금융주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무디스에서 금융주들의 신용평가 등급을 강등하면서 은행들은 주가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은 그간의 AI 주도주였던 엔비디아라든지 반도체 주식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메타라든지 이런 주식들이 안 좋았어요. 기술주가 안 좋은 하루였고, 반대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업종들, 에너지 관련된 업종들, 경기 방어주들은 상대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장이 안 좋은 이유는요, 아무래도 물가의 하락세가 꺾이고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면서 투자자들 사이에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공포감이 다시 들고 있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어요. 자, CPI 지수, 헤드라인 CPI 지수를 보면 작년 6월에 9%대를 찍고 쭉 내려왔죠. 정말 급하게 내려왔습니다. 연준의 긴축 정책이 어느 정도 작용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이게 3%대에 도달하면서 잘 안 떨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전월에 CPI 지수가 3%가 나왔는데 이번 달에 발표될 7월 CPI 지수가 3.3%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전보다 0.3%포인트 올라가는 수준인 거죠. 근원 CPI도 4%대에서 잘 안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과 비슷한 한 4.7에서 4.8% 정도가 내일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잘 참고하는 찰리라는 분의 트위터 계정에서도 이를 잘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분께서 한 3,400명을 대상으로, 대부분 미국인들이겠죠. 자, 이분들을 대상으로 내일 발표될 CPI 지수가 어느 정도 나오겠느냐라고 물어보았는데 거의 60%가 넘는 사람들이 3.3% 이상을 꼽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내일 장 어느 정도 좀 흔들릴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한 3.3%나 3.3% 이하가 나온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불확실성 해소로 주가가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3.3%보다 지금 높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3.3%보다 높게 나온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주가가 좀 빠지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아무튼 최근은요, 나스닥 기술주보다 굴뚝주, 전통적인 산업주, 경기 민감주들이 좀 더 좋은 모습이에요. 일단 최근에 유가가 오르고 있죠. 유가가 오른 거는 경기 민감주, 특히 굴뚝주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 주식들 좋을 수 있겠죠. 하지만 유가가 올라간다라는 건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는 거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성장주에 훨씬 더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유가 상승세, 인플레이션 상승세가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나스닥이 최근 가장 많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근 한 달 동안 좀 하락하면서 조정을 보여줬죠. 이 조정세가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앞으로 한 10년 정도 미국 주식에 투자하겠다라고 봤을 때는 역시 나스닥 기술주들의 수익률이 더 높겠죠. 자, 하락 시엔 추매로 활용할 필요가 있겠다. 자, 그러면 13,700선 정도, 나스닥 13,700 정도의 1차 추매, 13,200의 2차 추매, 12,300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열어두고요. 3차 추매로 생각하시면서 자, 분할로 좋은 주식들 모아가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일 저녁 9시 반에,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오늘이 되겠네요. 목요일. 오늘 저녁 9시 반에 CPI 지수가 나오면은 함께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아직까지는 CPI 지수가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금리 동결 가능성은 어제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자, 어제도 금리 동결 가능성 86.5%였는데요. 다음 회의인 9월 22일 FOMC 회의 때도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오늘 아침에 확인해 본 결과도 86.5%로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아직은 금리 동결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하지만 여태껏 우리가 이 CME FedWatch를 트래킹한 그런 경험을 생각해 봤을 때 정말 드라마틱하게 바뀝니다. 매일매일 바뀌는 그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 9시 반에 발표될 CPI 지수와 함께 다음 달까지 또 CPI 지수 발표가 있죠. 8월에도 PCE 지수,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임금 인상률도 계속해서 발표가 될 건데 이것에 따라서 드라마틱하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추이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연준에서는 많아야 연내 한 차례 정도 더 금리 인상을 예고를 하고 있어요. 현재도 5.5%대 금리라고 하면 최근 뭐 13년 내 가장 높은 수준의 기준금리인 것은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한 차례 더 금리 인상을 할 것인가 아니면 안 할 것인가, 그걸로 귀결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타깝게도 테슬라의 하락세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3% 오늘 빠지면서 242불 정도로 마감을 했어요. 자, 일단은 제가 240불대 정도의 1차 지지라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1차 지지라인까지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추세적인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자, 이 하락세 언제 끝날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240불대 이하부터는요, 꽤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240에서 200불 사이는 괜찮은 가격대니까 올해 상반기 동안 테슬라가 이렇게 상승할 때 투자를 머뭇거리다가 손가락 빨고 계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좋은 투자 기회로 생각하실 필요도 있겠어요. 자, 어쨌든 테슬라 주가가 빠지거나 오르거나 웃음과 해악이 많으신 일론 머스크 CEO님께서는 계속해서 마크 주커버그와 한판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실제로 싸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어머님도 싸우지 말라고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를 타이르고 있죠. 자, 싸운다면요, 무력보다는 지력으로 이 두 사람이 싸울 것 같아요. 뭐 천재적인 CEO 두 사람 다 천재적인 CEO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크리스 앤더슨이라는 트위터 분께서 cage match debate를 제안을 했어요. 자, 토론으로 케이지 싸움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두 사람 다 글로벌 대표적인 SNS CEO죠. X의 CEO인 일론 머스크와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의 CEO인 마크 주커버그가 토론으로 싸우면 좋겠고, 이를 X, 그러니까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상에서 라이브 스트림하면 역사에 남을 만한 조회수를 기록할 그런 토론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당연히 그러겠죠. 제 생각에 충분히 1억 view도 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자 일론 머스크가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동의를 하고 있어요. 정말 뭐 신사적이고 고귀한 스포츠로서 debating을 제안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들고 일론 머스크도 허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주가에는 별 관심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장기로 보고 투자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 하락은 크게 개의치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테슬라 최근 주가 약세는요, 뭐 커크원 CFO의 사임도 아니고요. 뭐 간혹 터져 나오는 리콜 이슈도 아니고 그런 거 아닙니다. 최근 주가 약세는 거시경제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 유가도 오르면서 금리 인상이 지속될 수 있다, 고금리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토론 이자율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가장 낮은 미국의 오토론 이자율이 7%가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10%가 넘는 오토론 이자율을 지급하는 소비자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대부분의 차량을 할부라든지 오토론을 통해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이자율 인상은요, 차량 가격 인상과도 맞먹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올려왔던 차량 딜리버리가 빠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테슬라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차량 가격 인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차량 가격 인하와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차량 가격이 인하가 되면요, 테슬라 마진율이 떨어집니다. 2분기 영업이익률이 9.6%가 나왔죠. 이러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계속해서 이러한 트렌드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요, 주가 약세 기조 좀 이어질 수도 있겠죠. 자, 바로 이 두 그래프를 비교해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 테슬라 2분기 실적 레포트에 있던 그래프인데요. 테슬라의 딜리버리, 그러니까 차량 판매는 지속 증가하고 있어요. 한 분기도 빠짐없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2분기 TTM 기준으로 이제 연간 160에서 170만 대 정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의 경지에 이르렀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하지만 캐시 플로우는 달라요. 캐시 플로우는 2022년 3분기에 최고조를 찍고 지금 내려온 상황이죠. 자, 이는 차량 가격 인하 때문입니다. 딜리버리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캐시 플로우는 좀 줄어들었다. 바로 마진율이 떨어졌다라는 뜻이죠. 테슬라의 차량 가격은 시가라고 봐도 무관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무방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매크로 상황에 따라서 테슬라는 차량 가격을 자꾸자꾸 잘 바꾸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테슬라는 지속해서 이렇게 딜리버리 상승을 시키는 게 중요하다, 차량을 많이 판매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를 위해서 인도 공장 설립도 지금 타진을 하고 있고, 저번 달 말에, 그러니까 7월 말에 실무자끼리도 만나서 어느 정도 회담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공장 건립을 위한 액션 플랜을 수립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제 나온 한국경제 뉴스에 따르면 기가 인디아가 아직 확실한 것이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미국의 대표적인 주식 정보 미디어라고 할 수 있는 마켓워치에서 보도한 뉴스에 따르면요, 이를 한국경제에서 인용을 했는데 2025년부터 생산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25,000달러짜리 차량, 바로 모델 2가 되겠는데요. 이 소형 해치백 모델이, 자, 일단은 멕시코 공장에서 200만 대, 멕시코 공장은 이미 설립이 확정된 공장이라고 볼 수 있죠. 기가 멕시코에서 200만 대, 중국 공장에서 100만 대, 독일 베를린 공장에서 100만 대 이렇게 생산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는 테슬라가 공급망 업체들에게 메모를 전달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산할 테니까 준비를 해달라라고 메모를 전달한 것이죠. 자, 그러니까 기가 인디아는 여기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직 설립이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전달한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기가 인디아가 설립이 되면 이 모델 2 24,000달러짜리 차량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었죠. 아무튼 현재까지의 뉴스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기가 인디아가 아직 확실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공급망 업체들에게 인도 쪽으로도 공급을 해달라는 부탁이 있었다라고 하면 기가 인디아가 좀 더 확실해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이 모델이 나온다라고 하면 축소형 모델 Y라고 볼 수 있겠고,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세그먼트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과 수익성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모델이 나오면은 바로 로보택시의 기반이 될 모델로서 로보택시 사업 진출 역시 한층 더 빨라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아무튼 모델 3 리프레시, 사이버 트럭 그리고 모델 2로 이어지면서요. 계속해서 이 인도량은 늘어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에 따라서 규모의 경제도 더 커지면서 마진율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어쨌든 이 마진율은 거시경제, 그러니까 매크로 상황에 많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향후에 금리 인하 시기가 돌입하면은요, 이러한 판매량과 함께 똑같이 우상향하는 마진율과 현금 흐름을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내년부터는 금리 인하 돌입할 것으로 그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딜리버리가 성장한 기반이 마진율 향상으로 내년 말부터라도 충분히 이어질 수 있으니까 기대해 볼 만한 테슬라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역시 또 하나 기대해 볼 만한 게 소프트웨어 수익이라고 볼 수 있겠죠. FSD 채택이 많아지고 완전 자율주행을 테슬라가 달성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5배 정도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차량 한 대를 뭐 2만 불에 팔아도 FSD의 가치가 2만 불에 2만 불을 또 플러스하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마진율 향상에 크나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는 미국에서만 그치지 않을 거예요. FSD가 중국에서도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테슬라 차이나 애널리스트라는 분에 따르면 중국에서도 계속해서 이 OTA를 통해서 테슬라 차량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 이미지는 중국인 테슬라 차주의 OTA 업데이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토파일럿이라는 말이 있죠. 여기에 나온 문구를 해석을 해보면요. 자, 테슬라는 지속적으로 안전 기능을 개선하고 자율주행을 현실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 표현이 중요한 거죠. 자율주행을 현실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중국 시장에서도 자율주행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를 위해서 당신의, 그러니까 테슬라 차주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차량 학습 관련 데이터를 공유해 주십시오 라고 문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yes 표시하면은 오토파일럿 데이터가 테슬라 본사로 들어가는 것이죠. 뭐 중국 정부의 승인을 받은 것 같아요. 테슬라가. 중국 정부 역시 중국 내부에 이런 교통 정보를 미국 회사인 테슬라에게 주기가 꺼렸을 건데요. 자율주행 기술에 어느 정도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AI 기술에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테슬라에게 어느 정도 문을 열어준 것으로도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중국에서도 곧 FSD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중국의 FSD 수준은 우리나라랑 비슷한 수준입니다. 우리나라도 아직 FSD가 출시를 안 했는데요. 다만 중국은 오토파일럿 상황에서 정지선이랑 신호등 표시까지는 나온다라고 해요. 한국은 아직 신호등 표시는 미지원이라고 하는데 한국보다는 좀 더 빠르게 FSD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아무튼 이러한 미래 가치를 봤을 때 테슬라 여전히 투자할 만한 주식이다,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테슬라 투자에는요, 항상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어려움을 견뎌내야지만 뭐 2배, 3배, 10배에 가까운 수익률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2010년에 상장한 이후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매해 고점 대비 20% 이상 하락을 보여주었었어요. 작년에는 뭐 75%가 넘는 MDD 값을 기록을 하기도 했는데요. 대부분 20%에서 한 30% 정도까지 빠지면요, 그래도 반등을 보여주었던 테슬라였어요. 물론 30% 이상 빠질 때도 비일비재하긴 했습니다. 자, 그래도 뭐 한 40% 이상 빠질 때는요, 정말 크나큰 악재가 있었을 때예요. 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산다라든지, 트위터 구매를 위해서 일론 머스크가 주식을 판다라든지, 심장이 뭐 철렁 내려앉을 듯한 그런 뉴스가 있지 않으나 40% 이상은 좀 빠지기 힘들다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러면 최근 테슬라 고가가 올해 고가가 299불이었는데 20% 정도 MDD가 240불이고 30% 정도 MDD 값이 209불이거든요. 아무래도 이 사이에서 반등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제 뇌피셜적으로 얘기를 해보겠고요. 펀더멘탈적으로 분석을 해봐도 200불대 초반 가격은 싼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작년에 주가 부침이 심했는데요. 왜냐하면 작년 2022년 3월부터 미국 연준의 긴축 정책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PER 지수가 상당히 내려갔어요. 최근 6개 분기 평균 테슬라의 PER이 한 63 정도 됩니다. 자, 이 63 PER을요, 올해 예상되는 테슬라의 EPS 최저치 한 3.24불 정도를 적용을 해보면 PER 곱하기 EPS, 그러니까 63.2 곱하기 3.24를 해보면요, 한 205불 정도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200불대 초반이 어느 정도 싼 가격대다. 충분히 매수에 매력적인 가격대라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이하로도 떨어질 수 있어요. 뭐 일론의 주식 매도라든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떠한 악재가 터질지도 모릅니다. 자, 하지만 200불대 초반에서 240불대 가격은 여전히 매력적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